당신은 지금 어떤 관계 속에 계십니까? 사랑 없는 결합이 그저 가벼운 즐거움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의 영혼 깊은 곳에서는 이미 경고등이 켜져 있습니다. 감정 없이 이어지는 만남은 당신의 마음을 조금씩 갈라놓고 영혼 깊은 곳에 벌어지는 균열은 점점 넓어지며 결국 당신의 정체성을 붕괴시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설계하신 친밀함은 그저 몸이 스치는 차원의 것이 아닙니다. 마음과 마음이 먼저 하나 되어 깊은 신뢰와 헌신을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언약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그 순서를 뒤집습니다. 마음을 열기 전 몸부터 열고, 관계를 쌓기 전 쾌락부터 찾고, 책임을 지기 전 감각을 즐기려 합니다. 처음에는 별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히려 자유로운 것 같고 스스로 당당해진 것 같고 아무에게도 얽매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요한 밤 혼자가 되었을 때 속으로 차오르는 공허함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왜 만족을 얻으려 해도 허무만 남을까요? 왜 관계를 맺을수록 외로움은 더 짙어질까요? 왜 다음의 자극을 찾게 될까요? 그것은 당신의 마음이 점점 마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은 말합니다. 너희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은 당신의 몸을 소모품이 아닌 성전으로 설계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랑 없는 결합은 이 성전을 거래의 장으로 바꾸어 버립니다. 당신의 몸을 값싸게 만들고 당신의 영혼을 흔들리는 모래 위에 세웁니다. 더 무서운 것은 마음의 감각이 무뎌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느끼는 능력, 누군가를 신뢰하는 능력, 자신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능력이 점점 약해져 갑니다. 책임 없는 관계에 익숙해질수록 당신은 진정한 사랑을 의심하게 됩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진심으로 다가올 때에도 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도 결국은 나를 이용할 거야. 깊어지면 불편해질 거야. 가벼울수록 안전해. 그렇게 스스로 마음을 닫습니다. 얕은 만남만 반복하게 됩니다. 관계는 많아도 연결은 없고 외로움은 짙어집니다. 마음의 근육이 약해지고 신뢰의 회로는 끊어집니다. 결국 당신은 더 이상 사랑을 믿지 못하는 존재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본래 주신 가장 위대한 선물 하나, 진심으로 사랑하고 사랑받을 능력이 파괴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은 말합니다. 도둑은 훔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목적뿐이다. 영적 원수는 절대 정면으로 당신의 영혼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대신 달콤한 거짓으로 유혹합니다. 괜찮아, 아무도 몰라. 네 삶에는 책임이 무거워지지 않을 거야. 그 음성은 계속 속삭입니다. 사랑은 위험해. 이 방식이 더 편해. 이 거짓된 안전지대는 당신의 영혼을 더 깊은 감옥으로 밀어넣습니다. 스스로 선택한 길이니 더더욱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혼을 무너뜨리는 전략입니다. 당신 스스로 타락을 평범한 일상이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가장 무서운 전쟁은 누가 공격자인지조차 모르는 전쟁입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당신은 그런 전쟁 한가운데 있습니다. 문제는 단순한 도덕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의 존귀함이 공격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의 정체성이 흔들리고 자존감은 낮아지고 자기 가치 판단은 흐려집니다. 결국 이런 거짓된 고백이 마음 깊은 곳에서 자리 잡습니다. 나는 소모될 존재야. 나는 진짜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어. 나 같은 사람에게 누가 책임질 사랑을 주겠어. 악한 자는 이러한 마음의 속삭임을 통해 당신을 묶어두려 합니다. 그리고 그 묶임은 관계 전체, 더 나아가 인생 전체로 번져갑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마음을 열지 못합니다. 누군가 당신을 귀하게 대해도 그 진심이 두렵습니다. 관계가 깊어질수록 불안을 느끼고 도망칩니다. 왜냐하면 깊은 친밀함은 당신에게 너무 낯설고 무섭기 때문입니다. 진짜 사랑의 방식이 낯설어졌고 영혼은 이미 폐허처럼 쓸쓸해졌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당신을 비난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당신 안에 있는 마지막 감각, 이대로 가면 안 된다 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이 황폐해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당신이 누군가에게 진짜 존중받고 깊은 사랑을 나누고 안전한 관계 안에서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에베소서 5장 2절은 말합니다. 사랑 가운데 행하라. 사랑 없는 결합을 계속할수록 당신은 진짜 사랑을 거부하는 훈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사랑을 잃어버리는 습관이 생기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영혼을 갈라놓는 관계는 멈추어야 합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작품입니다. 사탄은 당신이 그 사실을 잊게 만드는 데 집중합니다. 어차피 너는 별것 아니야. 네가 어떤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리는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너는 내 것이다. 당신은 값비싼 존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치르신 대가만큼이나 귀한 존재입니다. 그분은 당신이 스스로를 내버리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불편함, 거절하고 싶은 마음, 이 메시지를 외면하고 싶은 감정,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고 계신 증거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 돌아오라. 지금 이 순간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더 깊이 빠지기 전에, 더 크게 무너지기 전에 한 번만 멈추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제 마음을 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말하는 순간 하나님은 당신을 회복시키기 시작하십니다. 당신의 마음을 다시 살리고 사랑을 다시 느끼게 하며 당신의 관계를 새롭게 빚어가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사랑은 임시적 쾌락이 아니라 평생을 책임지는 언약입니다. 당신의 존귀함을 회복시키는 사랑입니다. 당신을 세우고 지키는 사랑입니다. 당신이 지금 선택해야 할 것은 즐거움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당신의 마음을 되찾기를, 당신이 누군가를 깊이 사랑하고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다시 믿기를. 당신의 영혼은 파괴되기 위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누군가와 관계를 맺을 때 무엇을 기대하십니까? 웃음, 안정감, 신뢰, 함께 걷는 미래, 서로를 존중하며 성장하는 삶을 꿈꾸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랑 없는 결합이 반복되면 당신은 어느새 관계를 파괴하는 습관을 익히게 됩니다. 그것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이 바뀐 것입니다. 당신의 영혼 깊은 곳에서 관계를 피하고 책임을 두려워하고 깊은 연결을 회피하도록 학습되고 있습니다. 사랑 없이 몸만 연결되던 경험이 늘어날수록 영혼은 더 깊은 층에서 메시지를 기록합니다. 마음은 열지 않는 것이 안전하다. 누군가에게 의지하면 상처받을 것이다. 책임은 무겁다. 얕게 스쳐 지나가자. 이 메시지가 반복될수록 당신은 가장 인간다운 능력 중 하나, 곧 깊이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잃어갑니다. 처음에는 상처를 피하려는 방어기제에 불과하지만 시간이 흘러가면 그것은 관계 전체를 파괴하는 거대한 벽이 됩니다. 표면적으로는 아무렇지 않아 보입니다. 사람들과 어울릴 수도 있습니다. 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친밀함이 필요한 순간에는 마음이 비명을 지르기 시작합니다. 도망쳐. 이 감정은 낯설어. 이대로 가면 들킬 거야. 그래서 당신은 의미 있는 관계를 계속 무너뜨립니다. 끝낼 이유가 전혀 없는데도 끝내버리고 누군가 당신을 사랑한다고 말하면 의심하고 밀어냅니다. 결국 혼자 남게 됩니다. 그것이 악한 자가 노린 결과입니다. 전도서 4장 9절은 두 사람이 함께 있으면 수고의 상이 더 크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관계를 통해 당신을 강하게 빚으시고 사랑을 통해 당신을 회복시키십니다. 그런데 사랑 없는 결합은 관계를 두려움의 원천으로 만들어 하나님이 준비하신 축복의 문을 스스로 닫게 합니다. 당신의 영혼이 진짜 원한 것은 사용당하지 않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신의 삶은 자꾸만 관계를 사용하거나 사용당하는 방식으로 굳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다가오더라도 속으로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이 관계는 오래가지 않을 거야. 결국 떠날 사람이야. 깊어지기 전에 끝내자. 그러면 하나님이 이끄시는 만남도 놓치게 됩니다. 하나님의 타이밍과 기회를 스스로 차단합니다. 마음이 병들어도 외로움이 깊어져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을 만나도 짙은 두려움 때문에 손을 뻗지 못합니다. 사단은 당신이 홀로 남도록 만드는 데 성공하면 이미 절반 이상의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왜냐하면 혼자 있는 영혼은 가장 속이기 쉬운 영혼이기 때문입니다. 넌 사랑받지 못해. 너는 결함이 있어.
네가 누굴 책임질 수 있겠어? 이 거짓 음성은 하나님께서 주신 정체성과 정반대의 선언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다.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는다. 요한일서 4장 18절입니다. 진짜 사랑은 사람을 사용하지 않고 사람을 세웁니다. 진짜 사랑은 상대를 통해 공허를 채우지 않고 공허를 함께 마주하며 채움의 여정을 만들어냅니다. 진짜 사랑은 도망치지 않습니다. 함께 성장합니다. 그러나 사랑 없는 결합을 반복하면 사랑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이것이 바로 관계 능력이 무너졌다는 표지입니다. 그 결과는 현실의 삶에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결혼이 두렵고 헌신이 무겁고 갈등은 피하고 싶고 관계가 깊어지면 부담스럽게 느껴지고 사람을 지키는 것보다 버리는 것이 더 익숙해집니다. 당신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원래의 당신은 누군가를 깊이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존재입니다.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고 지켜주고 희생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사랑을 나눌 때 더 강해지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모습입니다. 영혼을 황폐하게 만드는 관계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앞으로 만날 그 어떤 귀한 관계도 감당하지 못합니다. 과거의 상처와 왜곡된 패턴이 미래까지 침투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은 회복을 원하십니다. 그러나 회복은 우연히 오지 않습니다. 선택으로 시작됩니다. 방향 전환 없이 회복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네가 어디에 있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지금 어디로 향하고 계십니까? 어떤 관계를 이어가고 계십니까? 어떤 마음으로 누군가를 대하고 계십니까? 숨기고 미루고 또 반복한다면 미래 역시 오늘의 복사판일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방향을 바꾼다면 하나님은 그 즉시 당신의 관계 능력을 회복하기 시작하십니다. 상한 심령을 고치시고 무너진 자존감을 다시 세우시고 사랑하는 법과 사랑받는 법을 새롭게 가르치십니다. 시편 34편 18절은 말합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당신이 지금 이 메시지 앞에 멈추었다면 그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당신을 가까이 하신 증거입니다. 이제 선택해야 할 시간입니다. 당신을 파괴하는 사이클을 끊어내십시오. 감정 없는 결합에 자신을 내어주지 마십시오. 당신을 존귀하게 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자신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관계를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혼자 두지 않으십니다. 당신을 세우고 보호하고 당신의 사랑할 능력을 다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당신의 미래는 지금의 습관에 의해 결정되지 않습니다. 당신이 잃어버린 줄도 몰랐던 사랑의 능력은 결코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단지 잘못된 방향으로 계속 훈련되어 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것은 처벌이 아니라 재훈련입니다.
마음을 무너뜨렸던 패턴을 끊어내고 진짜 사랑을 회복하는 방식으로 다시 훈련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너진 벽돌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 벽돌을 다시 사용해 더 견고한 성전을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여전히 누군가를 사랑하고 싶어 하십니다. 누군가의 삶을 세우고 보호하고 기쁨이 되게 하고 싶어 하십니다. 당신이 겪어온 혼란, 외로움, 스스로를 탓하는 마음까지도 하나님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 당신이 피하고 싶었던 경험까지도 하나님 손에 들어가면 회복의 재료가 됩니다. 사랑 없는 결합은 당신의 영혼을 갈라놓았지만 그 틈 사이로 하나님은 빛을 비추실 것입니다. 이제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아주 단순합니다. 나는 더 이상 거짓된 친밀함에게 내 마음을 맡기지 않겠습니다. 라고 선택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모른 채 무너지는 선택이 아니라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당신의 가치를 다시 붙드는 선택입니다. 사람은 약하지만 선택은 강합니다. 환경은 변덕스럽지만 결단은 미래를 다시 쓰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영혼을 잃어가며 사랑을 흉내내는 삶이 아니라 영혼을 살리며 사랑을 빚는 삶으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십니다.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당신을 통해 사랑이 얼마나 강한지 세상에게 보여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니 숨지 마십시오. 도망치지 마십시오. 당신 안에 이미 사랑할 능력이 살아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당신에게 넣어두신 선물입니다. 지금 아주 작은 선택 하나가 당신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그 선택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진짜 사랑을 배우길 원합니다. 바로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관계가 무너진 시대 속에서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사랑을 다시 세우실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회복될 것입니다. 이 사역은 깨어있는 영혼들을 세우기 위한 작은 등불입니다. 당신의 기도와 멤버십 후원이 이 불빛을 지켜줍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동역의 손길로 함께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당신의 마음을 흔들었다면 그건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을 부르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깨어있는 자로 서서 이 세대의 어둠 속에 작은 빛이 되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 메시지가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돕는 통로가 됩니다. 그리고 당신의 생각과 깨달음을 다른 분들과 공유할 수 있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한 문장이 또 다른 영혼을 깨울 수 있습니다.